22시즌 신인왕 출신인 두산 베어스의 투수 정철원이 트레이드 시장에 나왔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수도권 A팀의 불펜 투수로 마무리를 맡았다가 현재는 불펜 투수로 보직 이동을 하였다고 알려져 있어 두산의 정철원이 확실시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정철원의 트레이드 관련 소식 구독, 좋아요 잠깐 클릭 후 알아보도록 하실까요? 경기도 용인시 출생인 정철원은 1999년 3월 27일생으로 만 나이 25세입니다. 192cm의 큰 신장에서 뿜어져 나오는 강속구가 매력적인 우완 투수로 2018년 2차 2라운드 전체 20번으로 두산 베어스에 지명되면서 프로 생활을 시작하였습니다. 프로 입단 초기에는 단지 키만 큰 유망주일 뿐이었지만 두산에서는 선발 후보 자원으로 생각하여 장기적인 계획하에 정철원을 퓨처스리그에서 꾸준히 선발 투수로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스태미너와 체력을 키워놓았습니다. 그 결과 하체의 밸런스를 살리는 투구폼을 완성시키며 구속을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고 최고 구속 154km, 평균 구속 149.3km까지 달하는 강속구 투수로 변모하였습니다. 2019년에 현역으로 입대를 하여 일찍이 군복무를 마친 정철원은 2022년 5월부터 잠재력이 깨어나며 두산 필승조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22시즌은 최종 58경기 72.2이닝을 던져 4승 3패 23홀드 3세이브 평균 자책점 3.10 WHIP 1.18 성적을 기록했는데 2007년 임태훈의 20홀드를 깨고 23홀드를 기록하면서 그해 신인왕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두산에서 2010년 양의지 이후 12년 만에 배출한 신인왕이었습니다. 23시즌에는 8월부터 기존 홍건희의 부진으로 팀의 마무리를 맡게 되었습니다. 67경기에 출장해 22년과 같은 72.2이닝을 던졌는데 7승 6패 11홀드 13세이브 평균 자책점 3.96 WHIP 1.35로 팀에서 기대하는 만큼의 성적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역할은 수행했습니다. 24시즌 출발은 좋지 못했습니다. 3, 4월 13경기에서 1승 1패 6세이브를 기록했지만 평균 자책점이 5.91로 좋지 않았고 불안감이 계속되자 4월 24일 1군에서 말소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2군에서조차 6경기 1승 1패 평균 자책점 5.27로 좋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6월 4일 1군에 41일 만에 복귀를 하게 되었고 6월 성적은 7경기 7.1이닝을 소화해 1승 평균 자책점 1.23 WHIP 1.91로 반등에 성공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정철원이 트레이드 시장에 나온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두산 불펜이 강하다는 것과 또 하나는 늘 문제가 되고 있는 정철원의 워크에식 문제입니다. 두산은 현재 이병헌, 최지강, 홍건희, 김택연 등이 불펜의 핵심조 역할을 수행하면서 불펜 평균 자책점 3.99로 리그에서 유일한 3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면서 1위에 올라 있습니다. 6월에도 3.86으로 1위입니다. 이런 강력한 불펜진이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정철원의 트레이드가 가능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철원은 껄렁껄렁하고 성실하지 못하다는 워크에식 논란이 늘 있던 선수입니다.
고등학교 시절에도 성격이 약간 특이하고 튄다는 의견이 있었으며 이 때문에 곽빈과 박신지보다 성적이 좋았음에도 지명 순번이 밀렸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배영수 코치는 정철원이 훈련을 하지 않는 건 아닌데 자신이 어느 정도 만족하면 그 뒤로 훈련을 제대로 하지 않고 해이해지는 경향이 있다. 마운드 아래에서는 조금만 더 한 단계 성숙했으면 한다. 나도 선수 생활을 해봐서 알지만 오래가는 선수가 되려면 컨디셔닝을 정말 잘해야 한다. 마운드 밖에서 트레이닝을 할 때 조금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그래야 마운드 위에서도 밖에서도 동료들에게 야구 능력치를 떠나서 존중받는 선수가 될 수 있다. 라고 정철원에 대한 아쉬움을 말하면서 그 때문에 정철원의 신인왕 수상에도 반대한 적이 있습니다. 선수들의 워크에식과 팀 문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승엽 감독이지만 아직은 초보 감독이기에 관리가 벅차며 해마다 정철원의 평균 구속과 성적이 하락하는 모양새라 정철원의 트레이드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조상우와 마찬가지로 불펜 대순환의 시대이기에 모든 팀들이 정철원에 관심을 보일 것으로 보이는데 두산은 파워가 있고 어깨가 좋은 외야수 자원을 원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트레이드할 마땅한 선수가 보이지 않는다면 신인 지명권으로 선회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김경문 감독, LG 트윈스의 염경엽 감독처럼 강력한 카리스마로 정철원의 워크에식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감독이 있는 구단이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는데 롯데의 경우에는 김태형 감독이 이미 정철원을 경험해봤기 때문에 과연 추진을 할 것인지는 의문입니다. 정철원 투수의 트레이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